자, 이십이 년 제이십팔 기 소방간부후보생 선발시험 물리학개론 해설강의 다섯 번째 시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시간이죠. 한 달째 해설 강의를 하고 있는데 뭐 쉽지 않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전류가 흐르고 있고요. 무한히 긴 직선도선, 자, 직선도선이 만드는 자기장에 대한 문제가 출제 원리인 것 같습니다. 엑스와이 평면에 X는 마이너스 D 지점, 그리고 X는 이디에 각각 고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X는 영에서 A, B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은 영이랍니다. 자, 원점에서 영. 자, 이거 정말 표준적인 문제지? 이거는 정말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문제죠. 그러니까 뭐 심각하게 받아들이실 건 없는데, 단 여기서 여러분 공부 깊게 하신 분들 이거 외우고 있나 혹시? 사 파이 뭐 케이 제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외우고 있나 이거? 사 파이 케이 제로 한다면 뭐 B, 뭐 R분의 B 이렇게 외우고 있나? 어, 그 출제를 경향성을 보면요, 이 앞에 있는 상수는 그렇게까지 뭐 중요하게 취급되지 않습니다. 뭐 곡선일 때 뭐 이 파이가 붙고 뭐 이런 거 있지? 이런 게 그렇게 중요하진 않고요. 어, 이 B가 아니라 I지, I. 음, 그냥 이렇게 일, 어, 어떠한 상수, 어떠한 상수를 뭐 하나 둔다든지 해서 비율로 푸시는 게 조금 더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거 뭐 비율을 물어보기도 하고 배, 몇 배니 물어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몇을 곱하면 몇이니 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거든. 그러니까 이 공식을 뭐 철저하게 외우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문제 푸는 데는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이 존재한다는 거 다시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X는 삼 디인 지점에서 흐르는 에이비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는 엑스디인 지점의 몇 배인가? 자, 삼 디에서 측정한 게 D에서 측정한 걸 몇 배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봐봐. 거리가 지금 거리가 일 대 이잖아. A랑 B가. 그치? 일 대 이지. 근데 영 점에서 똑같다는 건 뭐야? 지금 A가 만드는 전기장, 아, 자기장은 들어가는 방향이지? 그리고 B가 만드는 자기장은 나오는 방향이지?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방향 결정됐고 영이 되려면은 자기, 이제 최종적으로 전류의 세기가, 어, 보정을 해줘야죠. 그러니까 전류의 세기 같은 경우에는 몇이 돼야 돼? 전류의 세기 같은 경우에는 일 대 이가 돼야 되지? 그치. 왜냐면 공식이, 자기장 공식이 뭐에 비례? R의 반비례하고 I에 비례하잖아. 어, R이 일 대 이니까 당연히 I도 일 대 이가 돼줘야겠죠. 그러니까 전류 B는 단, 단순하게 계산할 수가 있고. 자, 이렇게까지 됐지? 그러면은 이제 삼 디인 부분 한번 분석을 해봅시다. 삼 디인 부분에서, 삼 디인 부분에서 자, A가 만드는 자기장 어떻게 돼? A가 만드는 자기장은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네. 하나, 둘, 셋, 넷, 네 칸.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지? 그치? 그리고 B가 만드는 자기장은 어떻게 돼? 일분의 이가 되지? 그래서 이게 두 개 더해주면 어떻게 되니? 사분의, 사분의 구가 되지? 사분의 구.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이 만드는 자기장은 합이 사분의 구가 돼요.
자, 그리고 또, 또 어딜까요? 자, D. D 지점 보자. D에서는 A가 만드는 건 들어가고 B가 만드는 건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빼줘야겠네. D에서는 A가 만드는 자기장은 두 칸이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고, B가 만드는 자기장은 한 칸인데, 한 칸인데 여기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가 붙지? 그치? 마이너스가 붙지. 그럼 얘는 계산은 어떻게 돼? 이분의 삼이 되겠네. 그치? 근데 몇 배인지 물어봤어. 그럼 이분의 삼은 몇 배 해줘야 사분의 구가, 구가 되니? 어, 이분의 삼에 이분의 삼 곱해주면 사분의 구가 된다. 그래서 답은 이분의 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위에 공식 이거 우리가 비례하는 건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지만요, 물리학이라는 거는 이 수학적 표상도 상당히 중요하지만요, 이 수학적 표상이 가지고 있는 물리적 의미가 어떤 것인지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계산하면 되잖아. 분수잖아, 분수. 이거 아마 분수 계산하라고 하면은 음, 뭐 중학생, 초등학생들도 쉽게 계산할 수 있을걸? 근데 다만 이렇게까지 공식에서 공식을 이해하고 또 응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때까지는 꽤 많은 훈련이 필요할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교육학적인 환원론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네. 원점으로 돌아가니까. 음. 그 환원론에 대한 얘기는 제가 그 예전에 고체물리인가 양자역학 하면서 환원론에 대해서 말씀해드린 적 있죠? 어, 그래서 환원론을 어디까지 적용해야 될 것인가 뭐 그런 얘기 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 김상옥 교수님의 그 떨림과 울림이라는 책을 보면은 이 내용이 좀 나옵니다. 환원주의에 대해서 그 좀 생물학과 화학 그리고 물리학이 어떠한 경계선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좀 나오, 나오거든요. 여유 되시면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좋은 책입니다. 자, 이십이 번입니다. 딱 보아하니까 알엘씨 회로가 나왔네요. 자, 알엘씨 회로에서 물어보는 거 뭐뭐 있나요? 알엘씨 회로 같은 경우에는 자, 임피던스 계산해보세요 나올 수가 있고요. 그러면 아니면은 뭐 임피던스 계산해서 뭐 저항 전류 계산해보세요. 아, 전압 전류 계산해보세요. 이런 문제. 아니면은 뭐 고유 진동수 뭐 그래프 해석 같은 거 나오지? 여기가 진동수고 여기가 저 여기가 반대구나. 여기가 뭐 예를 들어서 저항이다. 여기가 진동수다. 뭐 그래프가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뭐 에프 제로가 돼서 고유 진동수는 공진 주파수가 된다. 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자, 저항값이 팔 옴이고요. 저항 축전기 인덕터가 뭐 이렇게 나와 있답니다. 그 표는 교류전원의 진동수 F와 저항에 흐르는 최대 전류의 세기 아이맥스, 그리고 축전기의 용량 리액턴스 카이 C, 그리고 인덕터의 유도 리액턴스 카이 L이 나와 있습니다. 자, 가는 무엇인가요? 가는 삼십 헤르츠일 때 전류량을 물어봤네요. 그럼 뭐 전류량 계산해주면 되겠지. 근데 육십 헤르츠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육십 헤르츠 보니까 이 카이 C랑 카이 L이 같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이 문제에 대한 정보는 아, 육십 헤르츠가 고유 진동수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육십 헤르츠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자, 임피던스 한번 구해봅시다. G는 루트, 자, R제곱, 자, 팔의 제곱 육십사, 그리고 더하기 여기에 알엘씨지, 카이 L은 몇이야? 사. 카이 C는 사니까 이래서 얘는 영이 되지. 그래서 저항값이 최소가 되니까 저항값이 최소가 되니까 그 고유 진동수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전압은 어떻게 구해? V는 V는 아이알이니까 어, 아이알로부터 I를 구하면은, 아, V를 구하면은 V는 팔 곱하기 일 해서 팔 볼트가 되겠네요. 어, 전압은 구했고요. 그럼 삼십 헤르츠 케이스에 대해서 계산해보면 되지. 삼십 헤르츠에 대해서 임피던스부터 구하면 돼요. 자, 임피던스 G는 루트 육십사 더하기 얘는 이 빼기 팔이지? 이 빼기 팔, 이 빼기 팔. 그러면은 얘는 삼십이가 되겠고, 음. 그러면은 얘는 구십육인가? 구십육? 아, 삼십육이구나. 삼십육이니까 백. 그래서 얘는 십이 되네. 어, 임피던스는 십이고요. 어, I는 어떻게 되니? 최종적으로 I는 R분의 V 써주면 되지. 그래서 십분의 팔 해주면은 사분의 오분의 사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네요. 음, 임피던스를 계산해 보라는 단순한 문제인데요. 약간 수능 스타일로 나왔네. 약간 수능 스타일로 나왔지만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임피던스에서는 뭐 위상자 분석하는 문제가 오히려 더 쉬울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전류와 전압이 뭐 구십 도 빠르고 구십 도 늦어지고 그런 거 있지. 뭐 이거 계산하는, 이거 위상자 분석하는 문제도 쉬운 문제에 속하고, 그리고 이런 이 정도 어렵게 나와봐야 딱 이 정도니까요. 뭐 딱히 문제될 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입니다. 자, 공기 중에서요, 직각 프리즘 A에 수직으로 입사한 단색광이 A와 공기의 경계면에서요, 전반사한대요. 자, 전반사. 자, 전반사는 전반사 조건 생각하셔야 되고, 임계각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임계 조건이요. 임계 조건 생각하셔야 돼요. 그 밀한 곳에서 소한 곳으로 진행할 때 나오죠. 어, 자, 진행하는 경로를 나타내는 거고요. A의 밑변 높이는 각각 사, 삼 이래요. 그럼 대각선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오가 되겠네요. 자, A의 굴절률의 최소값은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이건 뭐 그냥 단순하게 풀 수 있죠. 여기에 법선을 하나 쭉 그리면은 여기가 어, 세타가 되지. 그럼 여기도 어, 여기가 세타가 되니까, 그러면 여기가 세타가 되지. 이렇게 어, 세타가 어, 그치? 왜냐면 여기가 구십 도니까. 음. 이건 그러면은 그 스넬 법칙에 넣으면 그냥 한 번에 끝나겠지? 어, 스넬 법칙에 넣으면 끝납니다. 왜냐면은 일, 어, 분수 형태로 쓰면 사인 세타를 예, 임계각 사인 구십, 또 얘가 어떻게 돼? 사인 구십은 일이니까 오분의 사죠. 오분의 사. 어, 근데 얘가 굴절률의 비잖아. 그치? 엔에이 대 공기 중의 굴절률 비. 이렇게 되지? 그럼 엔에이는 그냥 사분의 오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깔끔한 문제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입니다. 제가 제일 못하는 기하광학이 또 나와버렸네요. 자, 기하광학 나왔어요. 얇은 렌즈 공식 그리고 배율 공식 어, 생각하시면 돼요. 어. 자, 볼록 렌즈에 의한 상이 오디만큼 떨어져 있대요. 물체와 상의 크기는 각각 H와 이분의 삼 에이치. 자, 초점거리 물어봤네요. 어, 초점거리 공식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F분의 일 풀어주면 되겠죠? 근데 배율이 지금 나와 있네요. 이분의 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배율 공식 써봅시다. 자, 배율 공식 어떻게 돼? 배율 공식은 상 길이가 h니까 h분의 이분의 삼 h. 그래서 이 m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인데 얘가 결국 a분의 b값이지? 초점거리, 초점 공식에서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f분의 일. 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은 삼 에이는 삼 에이는 이비가 되네. 어, 크기만 봤을 때. 그치? 그럼 이제 얘를 가지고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어, a 더하기 b가 오디지? 어, 여기 오디라고 나와 있으니까 a 더하기 b는 오디고 뭐 삼 에이는 이비라는 식이 있으니까 쑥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아, 이 대 삼으로 나눠가지면 되지. 이 대 삼으로. 어, 그러면은 a는 이디가 되고 b는 어, 삼디가 되겠네. 그치? 이렇게. 그러면 이거 초점 공식에 넣어주면 끝나게 되죠? 이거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니? 쭉 집어넣으면은 이디분의 일 더하기 삼디분의 일은 에프분의 일이 돼서 어, 얘는 그냥 삼, 이, 육, 육분의 오. 그러니까 뒤집어 놓으면은 육분의 오, 오분의 육이지? 어, 오분의 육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어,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늘 나오는 문제예요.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었으니까요. 뒷심 부족하지 마시고 풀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 이십오 번입니다. 어, 그림을 보아하니까 이중슬릿이 나와 있네. 자, 이중슬릿의 원리가 뭐랬어요? 어, 이중슬릿의 원리는 경로차, 위상차가 뭘 만든다? 간섭무늬를 만든다 라는 거죠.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파장이 람다인 단색광이요. 이중슬릿 에스 원, 에스 투를 통과해서 스크린에 도달한답니다. 스크린 위에 점 피큐에 도달한 단색광의 경로차가 영, 삼 람다래요. 어, 피큐 사이에 상쇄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의 개수는 다 몇 번? 어, 삼 번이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데, 뭐 강사님 어떻게 푸는 거예요? 답지 보셨나요? 어, 그 답지조차 안 보죠? 답지조차, 답지조차 보지 않고 해설 강의를 합니다, 항상. 어, 어떻게 풀었냐면요. 자, 경로차가 나와 있잖아. 이 경로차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 경, 이 거리, 우리가 이 슬릿 사이의 간격을 주로 D라고 표현하지? 그래서 이 D 사인 세타에 해당하는 게 주로 뭐야? 어, 경로차가 된다. 그치? 내 경로차의 비가 이 D 사인 세타가 이분의 람다의 이엔 마이너스 일, n은 일부터 정수로 이렇게 가는 거지. 어, 이렇게 썼을 때 우리가 뭐가, <clears throat> 뭐가 발생해? 상쇄 간섭이 발생한다라고 알고 있지? 그치? 파장이 세 개잖아. 파장이 세 개가 들어가니까 인티저에 어, 파장이 세 개만큼 차이가 나, 세 개, 경로차가 세 개만큼 차이가 나는 거잖아. 그치? 그럼 얘가 이제 세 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답은 삼 번 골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 뭐 이렇게 뭐, 그래서 경로차가 영이면 어떻게 돼? 경로차가 영이면 여기 맺히는 거지?
영. 그치? 그치? 경로차가 또 한 파장. 그러니까 경로차가 반파장의 정수배가 되어야 그 상쇄간섭이 일어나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 람다가 들어있으니까 파장이 세 개지. 그러니까 반파장 세 개 차이가 나는 거잖아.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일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분의 일 람다에 해당하는 게 한 개 찍히는 거고, 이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분의 삼 람다가 한 개 찍히는 거고, 그다음에 삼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분의 오 람다 해가지고 어, Q까지 찍히게 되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문제 풀어봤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이십칠 기가 지금 아마 안 올라가 있을 텐데 이십칠 기 해설 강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